버블 버블.
이걸 다 가져갔어.
대박!
이걸 다 가졌다고.
대박! 야, 나 실물 처음 봐.
빨리 빨리 여기서 내가 괜찮은 원필이 빨리 하나 꺼내가지고 넣어야겠어.
야, 나 실물 처음 봐.
나 이거 처음 보자고 산지 얼마 안 됐거든.
대박.
나 근데 되게 귀엽지 않아?
야, 너무 예쁘다. 핑크색이 잘했다.
빨리 아무거나 하나 꺼낼게. 너도 하나 꺼내봐.
한 개?
아, 나 이런 것도 고르는데 한 시간이네.
<laughs> 아, 개웃겨.
고를 수가 없어.
야, 이거 두 장 딱 가졌어. 우와.
오늘 잘 나왔지? 내가 앨범 깡에서 뽑았다?
야, 너무 잘생겼다. 대박.
셔츠도.
야, 너무 예쁘다.
아, 셔츠 원필이가 필요했는데.
<gasps> 너무 예쁘다.
나 셔츠 원필이랑.
아니, 그거 뭐냐.
이거 귀여워, 귀여워.
마크 거 사고 싶은 거 있거든? 품절인 거. 양도도 없고.
아, 맞아. 나도 하나 필람지라고 다람쥐 있는데 그걸 내가 놓친 거임.
얘도 끼워줘.
세워줘. 했다, 했다. 아, 내 돈이.
여기 있어. <laughs>
식겁했네. 내가 이쪽 방향으로 해줬어. 그래, 그게 나아. 좀 더 이렇게. 이렇게? 좀 더 이쪽으로. 미안. 더 이쪽으로. 아니야, 다 했어. 됐어, 됐어. 뭔가 어정쩡하지만 손에 안 놓고 않아? 이게 나? 어, 그게 마크 잘 보여. 아, 그래? 세진이도 감탄한 원필이의 4개.
너무 예뻐.
야, 아니, 이 포카 봐봐. 여기 밑에 하자 있어.
어, 뭐야, 이거?
근데 내가 이거 앨범 땅에서 한 거거든?
어.
근데 이거 꼭 한번 열어봐봐.
어, 뭐야?
근데 완전 그 코팅지가 울려서 인쇄됐다 해야 되나?
아, 이거.
한번 교환을 해봐라.
아니, 나 이거 직원한테 말할 것 같은데?
오빠는 보통 이걸 다시 수거한 다음에 새 앨범을 준다고.
아, 진짜? 수거까지 해?
그러니까 이 앨범 자체를 수거를 해. 포카와 내용물과 함께 그냥 품을래. 그치? 나 품을래! 아, 나 이거 품을래! 이렇게만 해도 예쁘다. 가로로 찍어도 예쁘네. 필기를 어디다가? 필기를 냈다 드림이로 뭐라고? 야,
어, 야, 여기 뒤에다 이렇게 올려놓자. 야, 케이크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엽게 생기지 않았어, 솔직히?
야, 너무 예쁘다. 나 실물 처음 봐.
아, 나 열받아. 솔직히 열받아. 너무 원필같이 생겨서 열받아.
야, 너무 예쁘다.
야, 나 요새 이거 안고 자. <laughs> 지고 자.
<laughs> 야, 너무 예쁘다.
어제도 지고 잤어. 그래서 침대가 있어. 이렇게 꼬리가 또 있어가지고 딱 잡아.
근데 진짜 닮았다.
똑같이 생겼지?
<laughs>
볼 때마다 놀라워, 진짜로. 너무. 아, 진짜 너무 귀여워. 약간 용맹한 토끼.
어.
개 귀여워. 잘 찍었어, 잘 찍었어.
야, 야, 예뻐. 잘 찍었어.
세진이도 줘봐. 야, 두 개 다 들어줘.
야, 너게 몇 센치냐?
나 이거 몰라?
아, 그냥 사는구나.
이거 얘는 공식 굿즈여가지고.
어, 이거 공식이야?
오!
이거 JYP에서 만든 거야?
오! 이거 공식이야.
미쳤다. 미쳤다. 야, 뭐야? 진짜 귀여워. 이거 미쳤는데? 아, 근데 조금 옆으로 돌려줘.
이쪽? 이쪽?
야. 야.
기다려봐. 사이 좋아 보여?
어, 불패 파티.
<laughs> 너랑 나야, 이거.
<laughs> 아, 개웃겨. 야, 둘 다 94년생이네, 생각해보니까.
이거 뭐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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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괜찮지? 괜찮지? 괜찮지?
아, 야, 너무 귀여워, 어떡해?
괜찮지? 괜찮지? 괜찮지?
잡아봐, 잡아봐.
잡아먹어, 졸라. 한 입에 와랄랄랄랄라. 괜찮지?
아, 미쳤다. 얘 너무 귀엽다, 진짜. 아니, 둘 다 어떻게 토끼탈을 쓰고 있는 거야?
괜찮지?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야, 이거 봐봐. 공식이야. 여기 보면은 데이식스 써있는 거 보여?
야, 뭐야. 야, 얘네 굿즈 잘 만든다. 너 별로 많이 안 춥지 않았냐, 오늘? 괜찮아?
응. 아, 많이 안 쪄도 돼?
많이 안 추웠어?
응. 어디다가, 아, 되는 거야?
꼽는 거 아니야?
어디다가?
이거 아니야?
여기? 아씨.
<laughs> 세상에.
나이 든 거 티를 내네.
응.
오케이. 야,
야, 어떻게 할 건데? 처음에 이걸 들 거야?
향수, 향수 이렇게 이렇게 두 손 들고 이렇게 잡고 포카만 인형만.
향초를? 그래, 그리고 컷은 포카만. 그리고 한 컷은 인형만. 그리고 한 컷은 우리만.
오케이.
인형 하나 꺼내놓게 나.
어. 냅다 비벼.
두두두둥. 헐. 병이 너무 예뻐. 아, 이런 냄새라고? 되게 약간 커피 향. 이런 향이면 이런 향을 생각하면 나 약간 죽을 것 같은데 지금? 원필이한테 이런 향이 난다. 미치겠네. 와, 냄새 완전 좋아. 담배 냄새 1도 안 나고 술 냄새 1도 안 나는데? 너무 너무 미친 미친 남자향 같은데? 와, 냄새 좋다. 와, 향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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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완전 얼굴. 아씨, 미치겠네.
도문득.